안녕하세요, 아기 천사님들. 레소 엄마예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만의 힐링 공간에 찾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음이 지친 여러분들께 충전을 위해 사용드릴 원석은 아파타이트라는 푸른 원석과 레드 재스퍼라는 원석을 사용하겠습니다. 아파타이트는 힐리님의 목 부분, 심장 조금 위에 놓고 시작드리겠습니다. 힐리님의 즐거움이 많이 돋아나게 될 거예요. 간질간질 즐거운 기분을 느끼실 수도 있고요. 기분이 몽글몽글 조금씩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레드 재스퍼와 함께 붙어있는 수정을 사용해서 힐리님께서 안전하게 그라운딩 되셔서 아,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구나, 이 일을 해도 되는구나 라는 안정감과 자신감의 느낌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힐링을 시작할게요. 편히 누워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힐링 go go. 힐리님 마음에 걱정이라는 글자가 보여요. 일을 하다 보면 이미 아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걱정이 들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그냥 해보시는 게 가장 좋죠. 걱정을 조금 내려놓으시면 좋겠어요. 잘하고 계세요. 힐리님의 명치 부근에도 툭 걸려있는 것 같은 에너지가 감지되었어요. 이 부분을 힐링 드리겠습니다. 오늘 힐링도 light language만 사용해서 집중적으로 힐링 드려볼게요. 힐리님이 힐링을 받으시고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지시면 좋겠어요.
식사하실 때, 오후에 점심 드실 때 소화도 많이 안 되셨을 것 같아요. 가끔 누가 이런 말을, 이런 마음을 알아주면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마음이 들죠. 지금은 힐리님께서 혼자 홀로 힐리님만의 힐링을 받으시는 시간이시니까 그냥 서럽게 펑펑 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힐리님을 잘 모르지만 힐리님께서 굉장히 잘 하시고 잘 사시는 것 같아요. 제 한마디가 힐리님의 자신감에, 마음에 도움이 되길 바라요. 힐리님은 우주의 선물이에요. 힐리님은 아주 소중한 사람이랍니다. 가슴에서 콕콕 찌르는 통증이 느껴져요. 이것도 잘 힐링 드려보겠습니다. 마음은 아기처럼 알아주면 쉽게 마음을 또 풀어주는 것 같아요. 힐리님께서도 항상 힐링을 잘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 더 힐리님의 마음에 확신을 가지실 수 있게 힐링을 드릴게요. 살짝 불안한 마음도 느껴지지만 아주 잘 가고 계세요. 처음은 좋아지는 건 누구에게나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두려움의 감정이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랍니다. 힐리님께서는 처음도 잘 해내시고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정말 잘 해내시게 될 거예요.
힐리님의 목과 가슴 힐링을 드리고 이 힐링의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잘하고 계세요. 정말 잘하고 계세요. 저는 힐링님이 자랑스럽습니다. 좀 더 자신을 믿으셔도 돼요. 힐리님, 그럼 오늘의 힐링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와 라이트 랭귀지의 힐링이 힐리님의 마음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평온한 밤 되시고 좀 더 자신감 있는, 그래서 힐리님께 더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열심히 힐링 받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좋은 밤 보내시고 우리 다음 힐링 때 또 뵈어요. 안녕. <laughs> 항상 잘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뿅. <laughs>